제발 꼭 이겨달라고요? 뭐야, 왜 이렇게 또 몰입했어 우리 팀에? 많이 기대는 하지 말고, 하지만 또 그렇다고 뭐 포기한 건 아니고 열심히는 할 건데 그냥 진짜 어제 김봉준을 죽이겠다 딱 그런 느낌으로 가야 될 것 같아.
야, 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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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야 돼 밀어야 돼 밀어야 돼 밀어야 돼.
아 미친.
나이스.
나이스.
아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효딤 선수랑 이제 맞서게 되는데 이제 효딤 선수에 대해서 약간 좀 평가해 주실 수 있나요 좀?
라이벌이잖아, 라이벌.
지상계에서 있는 미드 라이너 중에 제일 저는 까다롭다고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제가 잘해야 되지 않을까 결승전에서.
네 알겠습니다.
내일은 한타에서도 좋은 모습을 보여줘야겠어.
네, 누구나 주인공이 될 수 있다. 이지상계 결승전으로 인사드리면서 안녕하세요.
어제 뭔가 본선 보니까 내가 잘하면 이길 것 같은데 내가 딤딤이 상대로 차이를 내줄 수 있으면 좋고 아님 말고. 두이로 요즘 미드 못해서 우냐고? 아니, 그때 나랑은 달라졌어. 근데 김봉준은 어디서 들어먹은 지식 가지고 나 겁나 갈구니까 <laughs> 열나 열받아.
네, 그래서 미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효딤 대 듀단. 뭐 효딤은 숨내에서 별명이 효비고 듀단은 아예 이제 숨겨진 초비의 제자인 거고.
우리 팀을 믿기, 팀을 망치는 로밍 텔하지 말기, 초반 CS 못 먹었을 때 머포 놓쳐도 멘탈 나가지 말기.
듀제르?
미움받을 용기인가요 이거?
아,
그러게요. 아 근데 갑자기 너무 밴 픽이 어느 순간 꿀탱탱 팀이 저는 밴 pick 너무 꺼드럭거리는 밴 pick 같은데요.
명장병 아닌가요?
아니 너무 밴 픽이
이거 워잉 문다.
물어 오면 물어. 씨발 오면 물어버려.
물었어?
워이.
천천히 천천히.
봐봐 걸었어. 워잉 녹여야 돼.
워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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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워이
워이 워이.
나이스.
나왔어 나왔어.
괜찮아 천천히 해. 나 풀피 찰 거야. 나 풀피 찰 거야. 천천히.
아,
천천히 해. 천천히. 바루스 딜각만 줘. 바루스 딜각. 어. 나 기다려도 돼. 나 바로 뛸 거거든.
녹턴구.
맞아, 녹턴.
못 잡냐?
못 잡아 이거.
아,
녹턴궁이 도네.
결국 또 이렇게 파괴가 됩니다. 치즈.
아, 나 또라이네 그냥.
9분 30초.
나 이거 봐줄게.
응.
먹고 있는 중.
응. 괴롭혀도 돼.
어.
집 찍는다? 아, 찍지 말까?
여기 와줘야겠다. 잘
아래 세게
가는 중? 나 가고 있어.
오, 근데 듀비 오히려 드리블하면서 나 뒤에 사르반 있다.
잠깐만요. 잠깐만요. 좀 많이 맞아서 그래도 와, 이게 서희
있다!
와.
쫓아가면서
잡았어요.
얘네도 용 아직 안 쳤어.
지금 용도 안 나왔어.
오긴 해야 된다 이제.
시간 좀 끌자. 시간 좀 끌자.
이제 탔어.
아무무 no no, 아무무 no no.
나 탔어. 나 탔어.
와봐 와봐 와봐.
싸울 준비해.
내가 먼저 들어갈게. 오케이?
어.
어. 걸어줘. 이거 걸어줘.
간다.
가자.
아, 너가 들어.
가래피 가래피. 이거 잡으면 돼. 원딜이 다 잡으면 돼. 원딜이 다 잡으면 돼. 잡으면 돼. 징크스 필. 이거 스카너 스카너 스카너.
얘도 잡아. 얘도 잡아. 나 갈 거야.
같이 해줘. 같이 해줘. Nice.
Nice!
그거야 그거야 얘들아 그거라고. 풀 있나?
몰라.
갈게.
응?
가렌 안 보여?
라칸 올라가, 라칸 올라가.
나도 붙었어 뒤에. 괜찮아.
잡아봐.
잡았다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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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봐.
빼면서 해봐.
나 안전해. 나 좀 살려줘봐. 살려줘봐. 아, 나 죽었어. 빠져. 빠지는 게 좋아. 빠지는 게 좋아.
있긴 해.
징크스 왔어. 징크스 왔어.
나 가고 있긴 해. 천천히 해봐. 천천히 해봐.
징크스 징크스.
까비.
대가 찍어줄게.
근데 우리 숫자 부족하다.
W 없어.
라칸까지만. 라칸까지만. 살짝.
됐어. 여기까지.
빠지면서.
20초만 기다려 얘들아. 안 돼. 빼봐.
라칸 피해.
Nice.
Nice. 잡고.
천천히 해. 천천히.
야.
와봐, 와봐.
1초 1초 1초.
Nice.
안돼 안돼. 빼, 빼, 빼.
제발.
괜찮아.
아무무 빠져.
한 대만. Nice.
빠져 빠져 빠지면 좋아. 가렌 top 가렌 top.
나 top에 텔 타볼게.
어, 탭 살다. 탭 살다.
해보자. 도 궁 많이 없어.
아.
간다.
너 poking 잘해봐.
천천히 천천히. 스틸 갖고도 와봐요.
징크스 징크스 징크스.
아, 못 먹었다.
괜찮아.
스카너 잡 스카너 잡아 스카너 잡았고. 라칸 라칸 라칸.
먹으러 온다. 나 그래 3초.
해서 나 궁 5초. 나 궁 5초. 해도 될 것 같은데.
물어봐 물어봐.
와, 이거 아, 여기까지다.
지상아 물어.
아.
Nice.
오케이, 여기까지.
야, 여기까지.
빠져야 돼 빠져야 돼.
야, 이거 더.
징크스 궁.
더하면 힘들 듯?
아, 이거 쪼일만.
일단 밀고는 있어 top.
어, 밀어봐봐 밀어봐봐.
다 밀었어. 다 밀었어.
난 밀어한다.
내가 먼저 들어갈게. 내가 먼저.
아.
가봐 지상아.
Nice.
제라스 노플.
Nice.
Nice.
저기까지. Nice. 자, 집 짓고 용준비.
어. 진짜 다 나간다 이거.
어, 지상아 이거 씨발.
스카너 안 보여,
이거 걸어 걸어. 아니 걸어도 돼.
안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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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
되잖아 이거 우리 네 명이 안 돼.
Bottom bottom.
Bottom bottom 봐줘. Bottom 봐줘. Bottom 봐줘.
다 빠졌다 이거.
라칸 봐봐.
그냥 앞에 있는 데부터 봐. 다 잡아. 얘도 잡아.
징크스.
지상아.
신난다. 징크스 신난다 나.
징크스. 계속 잡을게. 징크스 잡았어.
잡아.
야 이거 제라스도.
이거 굶겨줘. 이거 굶겨줘.
봐줄게.
굶겨줘.
굶겨줘. 한 대 맞춰봐. 나이스.
빼 이제 빼. 아타칸 쳐 아타칸.
아타칸 쳐 아타칸.
노플.
오, 안 걸려. 야, 아무무 걸렸어 이거.
뺄게.
빼봐. 최대한 빼봐.
형도 빼.
야, 라칸도. 야, 이거 라칸 궁도 빠졌다.
천천히 빼.
제라스 노궁, 제라스 노궁. 오빠 제라스.
아.
제라스 궁.
야, 치매 이거 나 텔 탄다.
나 궁 없다. 근데
싸울 준비하자. 괜찮아.
와봐. 와줘야 돼. 다 와줘야 돼.
갈게.
나 제라스 궁, 나 제라스 징크스, 제라스 징크스, 제라스 징크스.
가렌 노궁, 가렌 노궁.
잡았어.
가렌 궁 없어.
가렌.
오케이.
아.
노궁, 노궁이야, 노궁.
욕 먹어.
오빠 최대한 피해봐.
나 피 채웠어, 피 채웠어. 살았다.
빼야 돼.
이거 빼야 돼, 빼야 돼, 빼야 돼.
집 갔다 와, 형. 빨리 집 갔다 와, 안 보이게.
아, 이거 jungling 먹고 갈게. Jungling 먹을게. 얘네 치고 있어?
안 쳐, 안 쳐.
안 치나, 안 치나. 빼야 돼.
야, 이거 물렸다.
아, 빼, 이런 빼, 이런 빼, 이런 빼, 이런 빼.
빼면서
이러면 칠 수 있어.
아, 근데
이거 치면 갈게. 치면 갈게.
존나 괴롭혀.
형 기창으로 체크해. 궁으로 그렇지. 좋다. 좋다. 나이스. 또 빼면서 또 빼면서.
빼면서 빼면서 빼면서.
빨리면 안 돼. 빨리면 안 돼.
뭐야 이거?
우리는 싸우는 게 좋다.
라인 좋아서.
나 이거 궁 30초. 궁 30초. 야야야 미드 건다 미드 건다.
여기 봐봐 같이.
징크스 피해. 난 죽었어. 빠져 빠져 빠져. 아 근데 이거는 미드 같이 안 서줬으면은 이거 답 없어. 이거 진 방금 전에 진 죽었으면 끝났어.
바로 끝났다.
이거 라칸 여기 들어오면 라칸 보자.
와
기다려 기다려. 징크스 안 보이고. 나 미드로 갈게.
이거 까비.
뒤에 가렌하고 스카너, 뒤에 가렌 스카너, 뒤에 가렌 스카너.
뒤에 보자, 뒤에 보자, 뒤에 보자, 뒤에 보자.
싸울 준비해봐.
제라스 나한테 궁 쓰고 있다.
징크스 정합 빠졌고.
라칸 컷. 징크스 볼게, 징크스 볼게.
잡아, 징크스 잡았어.
스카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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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 스카너, 스카너 잡고 미드 가면 끝나.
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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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오케이 이거. 제라스 궁만, 궁만, 궁만 써봐.
가볼래?
아 씨발.
끝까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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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까지.
가봐, 가봐, 가봐.
잡으면 돼, 잡으면 돼.
넥서스를 파괴합니다. GG. 표식과 함께하는 결승전 마지막 세트도 될 수 있는 상황에서 킨드레드가 등장을 했습니다.
Top도 줘야 돼요. 들어가긴 했는데.
아 근데 말했긴 한데 빠질 거 많이 빠졌거든 근데.
나 집 다녀올게.
말파 궁 조심.
집 갔다 와야 돼.
유자 코그모 유자 빠졌고.
이제 이거 한번 하자. 근데 이거 지금 상황
이거 지평선 가면
네. 지금이 가장 약할 때.
이런 거 물어.
간다.
킨드 봐요, 킨드.
아 씨발.
씨발 뭘.
아!
씨발려라!
결국 이지상계를 평정 직전입니다. 16stack 넥서스를 파괴합니다.
GG.
잘했어 우리 팀, 그치? 우리
우리 나 광탈일 줄 알았어.
이 감독을 데리고 씨발 광탈할 줄 알았다는 쓰레기 팀을 만났는데 다시 만나는 똥 쓰레기 팀.
저런 병신 감코들 데리고 우리가 지금 여기까지 온 게
병신
이 쓰레기 같은 플레이어들 너네 때문에 진 거야.
이런 쓰레기 같은 팀 드디어 해방이다.
자, 여러분들 우리 만약에 회식을 한다면 일단 결승에서 지게 만든 1순위 꾸티뉴 2등 듀단으로 찍고 갈게요.
쓰레기야.
어휴, 내 오로라 아니었으면 예선에서 광탈이었어 이 자식들아. 에라이.
내 밴 픽으로 오로라 뽑아준 거야 누나.
에라이.
LOL 실력 늘고 싶은 새끼만 내가 진짜 딱 두 개만 찝어줄게 이 쓰레기들아. 1세트 때 듀단 누나가 좀 아쉬웠다는데 피드백을 들어가면.
나의 스웨인?
아 누나의 스웨인을 내가 너무 믿었다. 존나 잘하는 줄 알았는데.
저도 있어요 피드백?
아니 원딜하고 정글 쓰면 나가셔도 되고.
저도 나갈래요.
1세트 때
저도 나갈래요.
이 우리가 초반에 존나 이긴단 말이야.
들어서 뭐하니? 나갈래요. 다시는 보고 싶지 않다. 저 팀과의 이제 추억 같은 거 이제 더 만들고 싶지 않아. 이제 저 팀에 대한 기억 없애버리고 싶어. 근데 많이 왔어. 솔직히 못 올 거 왔어. 진짜 이게 게임 하다 보면 체급이 딸리는 게 느껴짐. 그래서 회식은 안 하기로 한 거냐고요? 그런 쓰레기 팀이랑 회식 안 합니다. 결승까지 올라갔으니까 손절 안 한다 이 쓰레기 녀석들.